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구글AI Gemini의 기초 활용법 두 번째 시간으로서 제가 AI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간단한 여러분들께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이제 영수증 관련된 OCR 이미지 판독까지 하는 강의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AI가 모두 다 처리가 가능한 걸 보실 수 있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구글 워크스페이스 연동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방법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구글 딥 리서치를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건데요. 딥리서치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거의 박사급에 대한 논문도 잘 확인을 할 수 있고, 굉장히 뭐 광범위하면서 전문적이고 굉장히 디테일한 정보까지 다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 유료 구독 대상으로 굉장히 좀 많은 기능을 제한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딥 리서치와 같은 기능을 많이 넣고 싶고 활용을 하고 싶으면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유료 구독하는 그런 이제 이런 이제 요금제도 같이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AI를 쓰시는 분들은 어떤 AI 플랫폼, 예를 들면 뭐 챗GPT가 있을 수 있고요. 뭐 클로드를 쓰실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뭐 퍼플렉시티 프로를 쓰신다든지, 제미나이에 대한 프로를 쓰신다든지, 이런 여러 어드밴스를 쓰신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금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요금제를 선택을 해서 그거에 맞게끔 쓰실 수가 있는데, 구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걸 왜 많이 쓰냐면 이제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많이 쓰시는 분들, 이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구글 뭐 Docs도 있을 수 있고요. 구글 뭐 슬라이드도 있을 수 있고, 구글 뭐 캘린더 뭐 이런 식으로 뭐 지메일, 당연히 제일 많이 쓰는 지메일, 이런 걸 쓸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 구글AI, 즉 이제 제미나이에 대한 유료 구독을 쓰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걸 쓰시면 여러분들 제가 강의하는 모든 내용들을 다 요걸 쓴다는 게 이제 결국에는 유료 구독이죠. 이걸 쓰시면 제가 강의하는 모든 내용을 다 실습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는 간단히 활용하는 방법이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이 잘 활용하시면은 그거에 맞게끔 쓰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제미나이를 먼저 킬 거고요. 이렇게 제가 제미나이를 먼저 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여기서 이 부분은 활성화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하단에 이제 우측 하단에 있는 그 연계된 앱을 들어가시면 이제 이게 있는데, 예전에는 생산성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항공편 그리고 호텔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쭉 있었는데, 이게 최근에 구글에서 좀 개편을 한 것 같아요. 이걸 하나로 요약하는, 이제 하나에 이제 통합하는 거죠. 요즘 AI 에이전트화되는 그 추세가 하나의 이제 그 모델에서 요청하는 질문에 따라, 즉 사용자가 프롬프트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 그거를 실제적으로 이제 필요한 에이전트로 이제 연결시켜주는 그 기능들을 좀 많이 넣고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챗GPT에서는 GPT-5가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뭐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연결된 웹 관리하기, 뭐 하나에 대해서 여러 앱을 사용해 주세요. 이제 GPT-5처럼 이제 하나의 대화에서 다 처리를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뭐 자주 사용하는 앱들을 함께 활용해 주세요. 뭐 항공편, 검색, 호텔 정보 이런 새로운 소스의 정보에 액세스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일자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하니까 앞으로도 또 바뀔 수가 있겠죠. 어떻게 되든. 그래서 우리는 현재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는데, 한번 이제 여기 유튜브 뮤직도 혹시 원하시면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셔서 이제 활성화를 시키면 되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그 전에 한번 Gemini 관련된 질문도, Gemini에서 이제 딥리서치 관련된 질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리서치를 한번 딥리서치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 돼요. 뭐 예를 들면 구글 제가 CES 2025, 그러니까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이런 이제 내용들이죠. 여기서 CES 2025에서 발표된 AI 관련 내용들을 정리해 줘라고 제가 물어보는데, 여기에는 도구를 열어서 딥리서치 기능을 활성화를 해볼게요. 자, 요걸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딥리서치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 이제 우리가 이제 아주 디테일하게 이제 정리를 하겠다는 부분으로 이제 요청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기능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요 기능을 한번 넣어보고 실제로 딱 눌러주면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빙글빙글 돌고 있죠. 이게 이제 딥리서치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사이트, 일반적인 이제 어떤 내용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이제 검색하고 정보를 이제 정리해서 가져오거든요. 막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자, 이제 보세요.
연구 웹사이트는 이러한 보고서 주요 요약 기사라고 이제 이 순서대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글, 이제 삼성, LG, 구글, 아마존과 같은 주요 대형 기술 산업에 대해서, 기업에 대해서 목록 식별하고, 뭐 요즘 올해 핫 트렌드였죠. 이제 뭐 내년에도 마찬가지 같은 on-device AI, 그리고 생성형 AI 어플리케이션, 이런 식으로 두드러지게 나타난 특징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엣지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칩셋 회사의 발표 요약, 이런 기술들의 내용들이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 분석은 아직 나오진 않았고요. 요거 연구 시작을 해야지 이제 이거에 맞는 1번부터 7번까지 이 내용들을 분석한 내용 결과를 분석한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연구 시작을 하거나 계획 수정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여기서 그냥 만족한다 라고 생각하면 연구 시작을 누르고, 아니면 계획 수정을 하면서 바꾸면 되거든요. 저는 연구 시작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구 시작을 이제 하게 되고요. 이 정도는 뭐 기다리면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는 과정까지 표시를 해서 이러한 문서들을 다 참고를 하겠다는 거니까 딥리서치 기능이 얼마나 많은 데이터들을 다 광범위하게 참고해서 내용들을 가져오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사이트에서 정보를 다 참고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 분석을 하는 과정 자체 공부를 하는 거죠. 내부적으로 공부를 해서 정보를 어떻게 가져올지에 대한 부분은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을 조금 기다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뭔가 답이 나오는 부분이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핵심 트렌드 파악해서 내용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Researching website에 대한 부분, 지금 이게 이제 계속 생각하는 과정을 표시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시간이 조금 걸려요. 왜냐면 우리가 평소에 생각했던 그 내용들도 분석을 할 때는 논문을 찾아보고, 그리고 인터넷 웹 서치를 좀 하고, 이런 내용들을 여러 가지를 이제 종합해서 데이터를 보고서 형식으로 내보내잖아요. 보통 우리가 뭐 기업에서 근무를 하면서 보고서를 쓴다거나 이럴 때, 이런 거와 같이 이 딥 리서치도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 이제 이러한 이제 인간이 하는 그러한 기본적인 이 사고의 흐름들을 다 이렇게 따라서 진행을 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조금 기다려 보시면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우리가 이 딥리서치에 대한 기능은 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한다는 걸 일단 뭐 좀 먼저 보여드리는 부분 차원에서 했고요. 요거가 이제 결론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는 한번 다른 걸 한번 또 해보도록 할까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제가 일단 결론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걸 중지를 하기에는 조금 시간을 아낀다고 해서 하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조금 기다려 보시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구글 이제 뭐 구글AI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뉴스들에 대한 기사도 한번 제가 한번 볼까요? 아니, 그냥 구글 AI보다는 자, AI에 대한 제가 기사를 좀 이제 좀 볼게요. 그 사이에 이제 좀 나오기 전에 한번 제가 어떻게 지금 내용들을 아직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 보니까 연구를 벌써 완료했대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우리? 자, CES 2025에 대한 엣지 컴퓨팅 ecosystem 융합 그리고 AI for All 시대의 도래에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었네요. 근데 이게 보시면 거의 이제 딥리서치 기능은 데이터 기반으로 학습을 해, 이제 그걸 분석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성이 일반 이런 이제 AI가 답변해내는 내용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들이 전부 거의 다 수치화된다는 게 결국은 이제 정교하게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대부분 수치화되어 있어서 이제 답변을 할 거예요. 보세요. 그리고 뭔 특정 이제 정보들을 같이 넣어뒀죠. 이제 울트라 9, 뭐 인텔 아크 그래픽을 탑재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고 AMD에 대한 라이젠 이제 이 내용들 그리고 엔비디아 내용 이 내용들이 쭉 나오죠. 근데 이제 표로도 정리를 해주네요. 표로로 정리해서 이런 식으로 엔비디아, ARM, 인텔, AMD 이런 식의 이제 여러 가지 이 내용들에 대해서 표도 정리해주고 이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보세요. 지금 대부분의 이 표, 보시죠? 이 내용들도 이제 산업 영향에 대해서 다 정리해 주는 게 이 딥리서치 기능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고서에 사용된 리소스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결국은 우리가 referral한 이 내용들을 가져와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사실 기반의 리서치 기능을 활용했다라는 걸 이제 의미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우리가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내는 과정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우리는 이제 여기서 그 다음의 내용으로 이제 이 구글 관련된 이제 딥 리서치는 끝냈고요. 이제 Gemini 앱 연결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딥리서치 기능을 활용한다고 했고요. Gemini 앱 연결하기에 대한 기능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별거 없고요. 우선 여기서 저는 예전에는 여기에 이제 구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골뱅이 표시를 하면은 여기 이제 구글 지도나 이런 것들이 막 엄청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현재 주변에 운영하는 뭐 예를 들면 병원에 찾아줘 라고 했을 때 제가 제 지도, 제 지금 데이터 이제 날짜 있는 그걸 기준으로 이제 찾아주는 거죠. 이 내용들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현재 운영 중인 주변 병원에서 제 위치에 대해 있는 기준을 병원으로 찾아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와, 이렇게 너무너무 다 보여줄 정도로 굉장히 내용들이 아주 정교하게 잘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추가로 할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Gemini 앱 연결하기에 대한 부분이 이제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결론은 우선 여기서 한번 항공편도 한번 볼까요? 옛날에는 항공편들이 있었는데 이게 하나에 다 통합돼서 그렇거든요. 자, 2025년 10월 25일에 출발, 어디로 하는 걸까요? 일본 오사카로 출발하는 최저 항공편을 검색해줘 라고 제가 한번 물어볼까요? 그러면 이게 내부적으로 구글 항공편에 대한 검색을 내부적으로 검색을 했어요. 가장 저렴한 거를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에어부산 뭐 18만 6,600원에 해서 한다고 하네요. 시트로 내보내기 하면은 시트에 있는 내용이 이제 나오고요. 그래서 이걸 예약하려면 이거 여기를 클릭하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구글 항공편 기준으로 예약하는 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에이전트 기반의 방식으로 이제 내부 이제 구글 항공편 쪽으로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정보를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이렇게 받을 수 있다 라는 것도 말할 수 있습니다. 구글에서 우리가 호텔도 하거든요. 호텔. 그러면 구글 호텔도 한번 물어볼까요? 여기서 예를 들면 10월 25일에 일본 오사카에서 어떤 내용이라고 할까요? 5성급 호텔에 찾아줘 라고 해볼까요? 5성급 호텔을 찾아줘. 가성비 좋은 5성급 호텔을, 좀 어려운 말을 좀 넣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5성급 호텔을 찾아줘 했을 때 가장 저렴한 5성급 호텔, 이제 가성비 좋다는 걸 이제 구글 Gemini는 저렴한 걸로 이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5성급 호텔은 콘테사 호텔 오사카 베이라고 해서 19만 원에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내용들, 잘 나오죠? 자, 1박에, 그리고 1박에 이런 내용 얼마입니다 라는 식으로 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면 나오겠죠? 들어가면 호텔 객실 예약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한번 여기서 한번 끊어갈게요. 끊어가고 우리가 이제 나머지 Gemini 앱 활용하기라는 과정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